광주MBC 1분 건강정보. 목디스크 비수술 치료.
목과 어깨가 아프십니까? 목 디스크로 통증이 심할 때나 신경 차단술 등의 주사 치료로 나아지지 않는 경우, 통증이 심하지만 수술 치료가 겁이 날 때 비수술 치료를 권합니다. 대표적인 비수술 치료는 고주파 수핵 성형술과 신경 성형술이 있습니다. 고주파 수핵 성형술은 디스크에 바늘을 넣고 레이저 열을 통해 디스크를 녹여 원래의 정상적인 형태로 돌아오도록 하는 치료입니다. 신경 성형술은 손상받은 신경에 직접 카테터를 넣어 약을 주입함으로써 신경 주변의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방법입니다. 목디스크 단계별 치료를 통해 부드러운 목, 가뿐한 어깨를 만들 수 있습니다.
광주MBC 1분 건강정보. 목디스크 비수술 치료.
부드러운 목, 가뿐한 어깨, 두통도 이젠 바이바이 할래. 내 몸은 가벼워, 너도 느껴봐. 목 디스크도 사라져가.